안녕하세요, 상큼유자쌤입니다. 어, 유튜브로 수험 상담을 신청하셨던 수험생께서 두 번째 질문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빠르게 동영상 답변 드릴게요. 자, 오전에 기출 다섯 과목 풀다 졸아서 잠 깰 겸 영상을 다 봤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목요일쯤 되니 체력이 딸리네요. 크크. 자, 운동은 매일 하던 사람이라 공부 시작하고는 일주일에 두 번은 하고 있습니다. 예, 운동은 상당히 중요해요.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편입 준비를 했었는데 편입 공부했을 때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. 그냥 합격하고 싶다는 마음에 그냥 일주일 내내 공부를 했는데 체력 관리를 못 해가지고 여름에 제대로 슬럼프를 걸렸어요. 그래서 제가 편입을 합격하고 나서 편입 영어 과외를 했을 때 제 수험생들한테는 저처럼 공부하지 말고 반드시 체력 관리해라, 그 운동을 시켰는데 다행히 제 수험생분들은 지치지가 않더라고요. 운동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자, 사실 글 쓰면서 제가 투자한 시간도 있는데 만족스러운 답변을 받지 못할까 염려도 있었어요. 어, 수험생분께서 상당히 자세하게 남겨주셨거든요. 무엇보다 따로 비용도 안 받는다고 하시니. 그런데 동영상 보고 아, 정말 도움 많이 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걱정, 어, 걱정했던 게 죄송해지네요. 스스로 하루하루 공부량이 많아 벅찬데도 불안감과 욕심 때문에 다섯 과목 다 붙잡고 있어서 오히려 비효율적인가 생각도 들고 있었는데 확신을 시켜주셨어요. 예, 이전 동영상에서 제가 어떻게 답변 드렸냐면, 공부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다섯 과목 공부하는데 부담이 없기 때문에 막판에 뭐 다섯 과목을 공부해도 상관없지만, 일반 수험생들은 각 과목마다 어, 진도가 밀려있는 과목도 있고 부족한 과목도 있기 때문에 저는 세 과목 정도를 공부하라고 추천드렸습니다. 일일 계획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몇 가지 추가 질문을 더 드리자면, 첫 번째, 한국사 같은 경우 단원별 기출문제집이 전한길 선생님 이천십팔 년도 거네요. 친구한테 받은 게 있는데 또 문동규 선생님 거는 이천이십 년도이고 각각 일 회독씩 했는데요. 삭제 작업하는 문제집을 하나 정해서 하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문제양이나 해설에 마음에 드는 건 전한길 쌤 건데, 그쵸? 전한길 선생님 교재가 해설이 상당히 잘 나와있어요. 문제도 상당히 많고요. 이천십팔 년 거라 그게 걸리네요. 최근 거인 문동규 쌤 것만 보는 게 나을까요? 어, 저는 이렇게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전한길 선생님 거를 최대한 많이 보시고요. 그걸 보고 나서 나중에 문동규 쌤 거 보실 때는 전한길 선생님 교재에서 빠진 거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어차피 두 교재가 기출이니까 겹칠 거예요. 그러면은 전한길 선생님 해설이 잘 나왔기 때문에 그 교재를 최대한 많이 활용하시고, 그리고 나중에 문동규 선생님 교재를 활용할 때는 전한길 선생님 교재 풀어, 풀었을 때 봤던 지문들을 다 빼고 보면 되겠죠. 음.
자, 두 번째 질문. 이동기 선생님 동형 모의고사 샀는데 과감하게 반품하고 기출 위주로만 풀어도 되겠죠? 어, 반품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기출이 어, 저희 같은 경우는 합격생 배출할 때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십 년도까지 기출이 총 백이십 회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기출을 많이 안 푸셨다고 하면 남은 기간 기출만 풀, 푸는 것도 아마 부족할 거예요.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구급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말고도 칠 급이 어렵잖아요. 칠 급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, 그 다음 국회 구 급은 평이한 난이도고 국회 팔 급은 거의 편입 수준이에요. 그 다음에 기상직, 그리고 사회복지 교육행정도 좀 쉽고요. 그리고 음, 법원서기보, 일단은 칠 급까지는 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칠 급을 풀고 가시면은 이제 우리가 보는 게 구급 지방직이기 때문에 구급 지방직이 아무리 어려도 칠 급보다는 쉽거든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저는 일단은 영어 연도별 기출을 우선으로 풀라고 권하고 싶습니다. 자, 세 번째, 국어도 비문학 매일 풀고 문학, 문법, 기출 위주로 한다면 나침반 모의고사는 과감히 버려도 될까요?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이. 어, 일단은 기출을 최우선으로 하시고요. 추후에 기출을 다 풀고 나면 그때는 나침반 모의고사에 들어가세요. 하지만 나침반 모의고사를 풀고 나서도 기출은 계속 볼 거예요. 자, 네 번째 질문. 제가 기출 거의 매일 다섯 과목 다 푼다고 했던 거 일주일에 한 번씩으로 하게 되면 시험 전까지 에, 에듀윌 기출 사직년까지 다 못 보는데 그걸 다 풀어놔야 오월에 전체적으로 틀린 문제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어, 일단은 지금 에듀윌 기출이 단원별이면 그걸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연도별이면은 어차피 단원별하고 겹치기 때문에 우선은 단원별 기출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연도별 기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로 보는 시험 직렬 위주로, 아, 최근에 한 오 년치 풀어보니까 이런 파트에서 시험이 많이 나왔구나, 이 정도만 체크하는 거면, 체크하는 거면 충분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영어는 연도별이 중요하지만, 하지만 다른 과목은 단원별 위주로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공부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. 종이 쳤네요.